사업 설명을 한다? 자, 따라해봐. Show the plan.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이 show the plan에 대해서예요. 계속 끈질기게 물어봐. 끈질기게 저한테. 자, show the plan은 말 그대로 플랜, 어떤 계획을 쇼, 보여준다는 뜻이죠. 어떤 계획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떤 계획? 나는 내가 이대로 죽으면 한이 될 일을 없애기 위해서 뭘 한다고? 애터미를 한다라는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나는 애터미를 통해서 이렇게 살고 이렇게 가족을 사랑하고 또 부모님 공경하고 사회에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 거야 하는 거를 보여준 게 show the plan이에요. 그러니까 이 강당에 서서 하는 사업 설명하고는 다른 거예요. 1대1로 만나는 거죠. 그죠? 1대1로 만나니까 틀려도 된다, 안 된다? 틀려도 된다, 안 된다? 된다라는 거야. 된다. 근데 자꾸 물어봐요. 회사는 무엇을 설명해야 됩니까? 제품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상 플랜은 어디까지 풀어야 됩니까? 자꾸 물어봐. 그 사람은 문제가 뭔가? 문제가 뭔가 하면 이 거절을 받지 않으려고 그래요. 거절. 우리는 거절을 받기 위해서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거절을 안 받으려고 하니까 자꾸 회사 설명, 제품 설명, 보상 플랜을 완벽하게 한 다음에 이 250명을 만나려고 하니까 시간이 걸려, 안 걸려? 시간이 너무 걸려. 분명히 show the plan은 원래는 월 15회 이상 사업 설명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한 달에 한 번 하면 원래 15번 하는 사람보다 몇 배 더 걸려요? 15배 더 걸리잖아. 맞죠? 성공의 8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show the plan이에요. Show the plan. 우리가 목표 설정하고 결단하고 명단 작성하고 초청해서 만나가지고 뭐 하자는 거예요? Show the plan 하자는 거잖아요. 우리 사업자 중에 센터 초대가 잘 안 된다는 분들이 꽤 많아요. 또 One Day Success에 초대가 잘 안 된다. 왜 안 돼요? 왜 안 돼? Show the plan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Show the plan을 왜 안 하냐고 그랬더니 좀 더 공부한 다음에 조금 더. 그러니까 맨날 물어봐. 회사 제품 보상 플랜 물어볼 시간에 한 사람 더 만나서 얘기하면 되는데. 자, 우리 회사는 이제 신뢰할 만하다. 즉 3대까지 간다. 왜? 마케팅으로 성공한 게 아니라 싸게 팔아 성공했거든. 맞죠? 제품, 어제 회장님께서 구구절절 얘기하셨잖아. 30호, 헤모인시 15, 30호를 42포, 48포, 54포, 60포로 만든 전쟁같이 물건을 늘렸어. 그런 기업이 있어요? 없잖아요. 하늘만큼 좋은데 땅만큼 싸게 하려고 양을 늘린 회사는 전 세계 애터미밖에 없어요. 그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보상 플랜. 보상 플랜의 핵심은 뭐예요? 뭡니까? 보상 플랜의 핵심이 뭐예요? 아니, 아까 얘기했잖아, 시작할 때. 아, 참 미치겠네요, 진짜. 가입비가 없다가 최고의 플랜인 거야. 나머지는 다 사족이에요. 뭐 상한선이 있다, 직수당의 절반을 판매사로 줬다, 등등등 모두 다 사족이야. 뭐가 제일 중요해요? 가입비가 없다. 가입비가 없어서 무한단계로 내려가서 누굴 만난다고? 누굴 만나요? 온팽이. 나보다 나은 사람을 만난다. 나보다 나은 사람을 만난 순간 내 팔자는 끝난다. 오케이? 그게 로얄클럽의 절반이 그런 사람들이요. 우리 회장님이 말레이시아 오픈이다 그랬어요. 우리 로얄클럽에는 초등학교도 못 나온 사람이 있다 그랬어. 나도 그날 알았어. 그런 사람이 있는 거를. 자, 그리고 신용불량자 17명으로 애터미 시작했죠. 그죠? 왕신용불량자가 신용불량자 17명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 중에 11명이 성공.